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레위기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대제사장의 거룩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들은 레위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 제사장들의 거룩한 삶에 관하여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안에서 장례가 일어났을 때에 제사장들의 거룩한 삶에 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결혼에 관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사장들은 공동체 안에 장례가 일어났다고 할지라도 그 장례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제사장들이 죽은 자의 시체를 만지는 것은 스스로를 더럽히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외적으로 제사장들의 가족의 장례가 일어났을 때에 그 장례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또한 결혼과 관련하여 우리가 생각해 보았을 때에 제사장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을 한 여인과는 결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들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처녀나 그리고 과부와는 결혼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대제사장의 거룩한 삶에 관하여 장례와 결혼의 이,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우리들은 대제사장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중재하는 최고의 중재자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 머리에 기름 부음을 허락해 주셨고, 대제사장은 아주 특별한 옷을 입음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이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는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가운데에서 본문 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대제사장은 공동체 안에 장례가 일어났다고 할지라도 그 장례에 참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을 더럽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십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자기의 형제 중 관유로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이렇게 대제사장은 공동체 안에 장례가 일어났을 때에 자신의 슬픔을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대제사장은 비록 자신의 부모님의 장례가 발생했다고 할지라도 그 장례에 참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제사장에게 이 부모님의 장례에도 참여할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에 관하여 생각을 해보아야 하는데, 대제사장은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전적으로 헌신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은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성소 안에 지내면서 이 장례에, 부모님의 장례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십이 절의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우리가 십이 절의 말씀을 읽을 때에 이 말씀이 대제사장이 성소 안에서만 살아가야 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대제사장에게 있어서 가족 가운데에서 특별히 부모님의 장례가 일이 발생했을 때에 대제사장은 그 장례에 참여할 수가 없고 오직 성소 안에 있으면서 그 성소에서 나오지 아니하여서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더럽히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가운데에서 우리들은 레위기 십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 가운데에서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으로 인하여 죽음을 맞이하였을 때에 아론이 이 자신의 아들들의 이, 이 자신의 아들들의 장례에 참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 앞에서 아론이 자신의 아들들의 장례에 참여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부인하는 행동이 되어지고, 그리고 만일 아론이 자신의 아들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우는 모습을 보인다고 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왜 이러한 일을 행하셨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는 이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들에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 거룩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소가 지속적으로 거룩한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대제사장의 결혼에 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대제사장에게는 보다 엄격한 규칙을 가지고 결혼을 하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대제사장은 오직 결혼을 하지 아니하는, 아니한 여인과만 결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제사장의 모습과 비교해서 생각을 해보면 제사장은 결혼을 하지 아니한 여인이나 과부와 결혼을 할 수가 있었는데, 대제사장은 오직 결혼을 하지 아니한 여인과만 결혼을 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이 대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대제사장이 결혼을 하지 아니한 여인과 결혼을 하여서 자녀를 출산하였을 때에 이 자녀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녀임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는 역할을 우리가 하고 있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의 아내가 되어지는 여인은 그 지위에 맞게 행동해야 하고 하나님 앞에서 대제사장의 아내로서 올바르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가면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목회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을 보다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룩하게 지키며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지만 목회자들이 더욱더 거룩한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섬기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습을 원하시고, 그리고 이 목회자들은 더욱더 거룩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깨닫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을 섬길 수 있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대제사장의 거룩한 삶에 관하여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한 목회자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